사회적인 상황도 조금 나아질 수 있.
네. 아, 언제 나아지는 거야 도대체. <laughs> 꼭 인간이 만들어낸 테러 같다. 뭔가가 평온함 속에 어둠이 숨어있는 듯한?
선생님, 네, 2022년 임인년이 됐잖아요.
네. 네네.
네. 올 한 해 저희 나라 국운이 좀 어떨지. 네.
국운이라. 일단 재앙이라고 치면 코로나가 가장 큰 재앙인 것 같아. 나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쵸.
근데 이상하게 나는 이 코로나가 꼭 인간이 만들어낸 테러 같다.
아, 그래요?
응. 그래서 누군가가 바이러스를 만들어서 뿌린 것 같아. 씨앗 뿌리듯이. 응? 물론 여태까지 뭐 사스, 메르스 이런 게 많았지만 이거는 갑자기 정말 뭐 어디서부터 조금씩 온 게 아니라 하루아침에 몇십 명이 죽어나가고 했었잖아요. 몇만 명이 죽고. 지금 정말 이 2년 동안 정말 지구에 사람들이 진짜 얼마나 많이 희생이 됐어요. 왠지 모르게 그런 느낌이 들어. 또 국운이라고 치면 일단 코로나지. 근데 코로나가 없어지겠느냐? 여러분들 없어지실 것 같습니까? 난 그치? 피디님도 그렇죠. 이미 이 바이러스라는 거는 감기도 마찬가지로 공기 중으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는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거지. 감기처럼. 이겨내야 되고 겪어내야 되는 과정이고, 앞으로도 더 많이 변이 바이러스나 다른 이상한 것들이 더 많이 생길 건데, 일단 이런 거는 뭐 테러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은 환경적인 면 있잖아요. 일회용 이런 거 막 진짜 과대포장 이런 거 너무 많잖아. 뭐 향수 하나 사면은 박스가 3개야. 어? 그런 것도 좀 줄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페트병에 봉지 같은 것도 딴 얘기한다. <laughs> 나 분리수거 되게 열심히 하는 여자. <laughs> 어? 페트병에 이런 봉지를 꼭 굳이 붙여야 되나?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물론 광고의 효과겠지만 그런 거부터 해서 진짜 일회용 이런 거를 좀 안 써야지 환경이 좋아지고, 더 지구가 늙지 않겠죠. 지구가 자꾸 늙어가니까 노화가 되고 퇴색되어 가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재앙으로 보자고 하면 물의 재앙, 무너져 내리는 지진이나 산사태나 뭐 이런 게 좀 많아 보이고, 근데 바다는 우리에게 주는 게 정말 무서운 뭐 쓰나미 같은 것도 주지만 정말 일용한 양식과 뭐 진짜 뭐 해초 뭐 이런 거부터 해갖고 정말 너무 신기한 게 너무 많잖아. 근데 정말 그게 확 뒤바뀌는 것처럼 그러한 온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뭔가가 평온함 속에 어둠이 숨어있는 듯한
음,
그러한 게 있어서 뭔가 지금 올 상반기 하반기 지나면서 판때기가 뭔가 팍 바뀔 거는 같아.
어,
뭐 누가 요즘 대선 앞에 있지만 뭐가 이렇게 급한 때기가 바뀐다는 게 누가 바뀌어서 정치가 바뀌고 이게 아니라 뭔가의 경제가 확 한번 바뀔 거는 같아요.
음. 그러면 선생님 코로나는 이제 좀 아예 없어지기가 힘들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땐 그래요. 그냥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스크도 계속 착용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제는 솔직히 마스크 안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점점 점점 이게 익숙해지고 약간 무뎌지는 시기가 있고, 치료제가 이제 더 나은 치료제가 개발되고, 백신도 요즘에 진짜 요즘 백신 안 맞으면 뭐 범죄자 취급이잖아 거의. 주변에 보면은 백신 맞으신 분들은 코로나 걸려가지고 보면은 잠잠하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고, 백신을 안 맞으면 조금 과하게 아프신 분들이 있긴 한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별탈은 없다고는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감기처럼 우리가 겪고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 경제적인 상황도 조금 나아질 수 있.
네. 아, 언제 나아지는 거야 도대체. <laughs> 제가 볼 때는 올해 지나서 내년이나 되셔야 그나마 조금씩 이만큼씩 회복이 될 것 같고, 진짜 요즘에는 지금 정권 자체가 지금 대선이 아직 안 바뀌었으니까, 근데 너무 지금 코로나로 전 세계적으로 힘들잖아요.
어,
뭐 근데 섬 있는 사람도 죽이고 없는 사람도 죽이는 꼴이 됐단 말이야. 뭐 부동산 잡는다고 하더니 일가구 뭐 그거 해가지고 지금은 부동산 오를 대로 올라고 잡지도 못했죠. 또 자영업자들 서민들 다 죽으라는 거야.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올라, 장사는 장사대로 안 돼. 코로나 터진다고 해서 배달 장사 어쩌고 잘 된다고 하지만은 지금 그것 때문에 너도 나도 코로나 배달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너무 갈라먹기식이 돼버린 거야. 잘 되던 배달 장사들도 업종이 많아지니까 골라먹는 재미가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다 분리가 되고 인건비 오르고, 공무원들을 막말로 그렇잖아. 인건비는 올라. 그래, 코로나 때문에 요즘 뭐 조금 바쁘시겠죠. 많이 바빠지겠지. 뭐 선별소 이런 거 있으니까. 하지만 공무원들 보면은 한 달에 5일 근무 5일째잖아요. 주 5일 근무에다가 임시공휴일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거야? 자영업자들은 임시공휴일 날 인건비가 2배예요. 주말에 2배, 또 2배까지는 아니지. 주말에는 물론 수당이 붙지만은 빨간 날, 공휴일 이런 데는 무조건 2배란 말이야. 거기다가 인건비는 오르는데 재료비도 오르고, 그러면은 사업자 가진 사람들은 죽으라는 말이거든 이게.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빨리 캐치를 해서 정부에서 진짜 경제를 살릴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개인적인 요게 조금 있었고요. <laughs> 조금 있었고 빨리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년 정도 온기가 가셔야 그나마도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